용의 눈으로 봐라.
남은 시간 십 초.
용의 징표를 남겨.
몇 자리고 안 다시.
전원 처치.
거울.
승리. 최고의 플레이.
맞네.
못 죽일 뻔했어.
남은 시간 삼십 초.
여기 있다 생각하고.
남은 시간 십 초.
예.
추가 시간. 동시 처치.
진이는 닉네임부터 마음에 안 드네.
시메트라 본 것 같은데.
있어, 있어. 어, 어, 뭐야. 이게 죽어?
오, 헤드 맞았어.
위도우님 뭐 하나만 해주세요.
아, 오리사 하기 개인.
근데 이게
아이고. 살릴 수 있나?
녹아버렸.
메이 고드름에.
아, 이게 근데
아, 매젠드네.
이게
그러네.
예전이라.
나 안 죽어, 안 죽어.
이거, 저랑 돌고 싶은데, 하나씩. 메이 시프트 빠졌고.
파티해달래. 나 해.
없나?
맞췄어요.
자리 앞에, 자리 앞에. 자리 진짜 필.
살릴 수 있겠다.
메이 공원 때. 또 죽는다.
아,
이럴 수가. 와, 시그마 저 공격 범위 너프해야 돼.
이거 코너를 아예 못 도는데 호그를 빼지 그러면.
공 쓰고, 이 층을 잘 가는 게 좋. 공 쓰고 제가 다른 탱크 가겠습니다.
하고 자리야들 하네.
이거 코너조차 못 먹는데 힐러 바꿔봤자 소용없어.
자리 앞 공 쓰고 밀, 밀, 밀자.
그냥 저기 안 나가 밀면
신호컷. 초월 빠졌고. 메이 공 빠졌나? 밀자, 밀자.
아이고,
됐어. 아니 둘, 둘 잘랐어.
아,
내가,
앞에 땡기고. 소주 잡아야 되고. 나이스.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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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<laughs> 제발. 어, 왜 그리 빼, 씨발.
바로 뺀다 이제. 이거 밀면.
어, 야, 아, 진짜 뭐 하냐, 씨.
아, 이거 걸린다. 오케이, 됐다.
나이스.
뭐 사네, 이거. 와, 방심했다.
아유,
빌었으면 됐다.
이거 앞에 남은 애들, 앞에 남은 애들 다 갈아버린다.
아무도 얼굴을 보여주지 않-
역시, 까치들의 뭔가.
불가능.
아, 순간 설렜는데. 아직 애들 앞에 남아있나요? 남아있으면 우리 다 방벽 깔고 한 번 더.
빼고 있.
아유, 아유. 뺐어, 뺐어. 이거 오리사 빼야 될 것 같은데.
네.
한, 한 타만 더 하고.
아직 안 나온 애들 위도우로 그냥. 어, 안 나가. 야, 나가.
아, 아깝다. 낙사하셨었네.
물러나. 시그마 헤드. 솔저 컷. <laughs> 물러나.
나이스. 푸시, 푸시. 와, 이게 안 끌리네.
맥크리카?
오!
상대 시그마가 올 때 앞에 잘 자리 잡을게요.
안 물러나? 안 물러나? 안 물러나? 아, 이거 솔저 헤드 안 맞아. 시그마, 시, 시그마, 시프트 빠지고 발음이 안 돼. 어, 뒤에 나노 솔저.
아, 나 초월 차는데.
리퍼 나왔다. 음, 탱크 뭐하지?
레킹도 하셔도 되지 않을까요?
모르겠어. 레킹볼?
궁극기가 거의 준비.
아, 못 잡네.
열 야타 진짜 진짜 개핀데.
오른쪽 계속 혼자 돌게.
아, 방벽. 자리야 핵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아나컷?
오,
아나 없으니까 푸시해도 돼. 맥크리야, 맥크리야. 아이.
이게 좋네.
자리야 헤드.
뭘 쏟아는 궁이지, 이건.
시그마 헤드, 시그마 헤드. 리퍼 헤드.
어, 위도우 나이스인데.
마체딜.
아, 아,
씨, 마치 히트, 히트스캔까지 너무
야타컷.
최악이다.
아프다. 앞에 저거 있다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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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망했다.
피. 맥크리 반피.
맥비, 아, 해받았어. 어, 불사, 불사, 아, 불사.
그거 고맙네.
어.
아, 아, 채팅이 치다가.
아, 나 바티인 줄 알아. 시그마 돌피하는 중.
손을 제가 빼보겠습니다. 저걸 빼겠다. 뺐다.
아, 자리야, 아, 자리야, 저걸 왜 못 맞추지?
나이스. 가서,
야타, 야타 피. 시그마 반피. 오른쪽에 한쪽 컷.
아, 좀 아깝긴 한데. 끝났나?
여기 안 와.
아, 나 스킬 다 뺐고. 왼쪽에 한조.
여기서 위도우를 모르겠어.
한조 왼쪽 계속.
여기서 그냥 완전 뒤에서 프리디라던데.
뭐야, 바스티온이야?
어, 내 쪽 뒤로 누구 돈다. 내 쪽 돈다. 한조, 한조.
아, 바스티온.
방벽만 일단 깨고. 바스 위치 확인하고. 바스 안 보임. 바스 왼쪽 끝에.
오, 바스티안 힐 좀. 아니, 불사 말고 힐 달라. 힐 달라. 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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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, 야타, 야타.
그리고 리퍼 돈다. 리퍼, 리퍼 도는 거 도와, 리퍼 도와줘.
나이스.
어, 야, 죽으면, 아.
살았어요, 죽었어.
정민 불리 안 돼.
나 힐 언제 줄 거야?
우리 갈라져 있다.
아이고.
아, 바지 개핀데. 짜증나. 피 딱 오였는데.
버티기만 할게요. 십 초네.
아, 바스티온 힐.
망했다.
아이, 더럽다. 누구시냐?
진짜 더럽다.
더럽다. 닌 호그잖아.